네, 이번에는 소프트 롤러 분해하고 청소하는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프트 롤러를 뒤쪽으로 돌리시면 왼쪽 하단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을 수 있는 요 은색깔 모양의 이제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이걸 끝까지 돌려주시면 이렇게 홈에 걸쳐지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끝까지 돌려주셔야 됩니다. 끝까지 돌려주시고 이 커버가 들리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분리가 됐습니다. 꽂으실 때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일단 분리를 했습니다. 분리를 했고 이제 롤러를 이제 빼내야 되는데, 이쪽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여기에도 일자 드라이버가 들어갈 수 있는 큰 홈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온 거를 빼주시고 이걸 옆에 놔두면 되고, 이 롤러를 손으로, 손을 이용해서 위로 들어 올려주시면은, 아, 지금 먼지하고 지금 머리카락이 많이 껴있어서 잘 안 빠지는데 쭉 잡아 당기시면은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롤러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하고 뭐 기본적으로 제거해 주시고, 이거는 물 청소가 가능하니까요. 물 청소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롤러까지는 이제 보통 많이들 이렇게 분리를 하세요. 근데 여기서 더 이제 분해를 하려면은 좀 특수 공기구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이제 별렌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 이제 나사가 여러 가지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모양이 십자가 아니고 별 모양으로 되어 있는 볼트들이 이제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풀려면 어, 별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별 드라이버. 이게 별 드라이버인데요. 어, 사이즈가 T 십 곱하기 오십이라고 되어 있죠. T 십 곱하기 오십. 어, T 십이라고 하는 게 그 별 모양의 크기고요. 그 뒤에 있는 곱하기 오십은 이 이제 드라이버의 길이를 얘기를 하는 거니까, 뭐 오십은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안 쓰셔도 되지만, 어, T 십 사이즈가 T 십이 되는 별 드라이버를 어, 가지고 있으셔야 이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어, 근데 우리가 쉽게 뭐 집 근처에 다이소 있지 않습니까? 다이소에 이제 별렌치, 별 드라이버가 이제 있기 때문에 어, 가격은 보니까 보통 한 이천 원이면은 구매가 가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뭐 쉽게 공구를 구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우선 여기서 조금 더 분리를 해볼 텐데요. 어, 볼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습니다. 일단 우선 일곱 개 중에 여기 이제 커버가 이제 분리가 가능하게끔 이제 모양이 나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 먼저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별 드라이버로 이 두 개의 볼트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빼고 나면은 이렇게 분리를 하시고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 이 틈에 조금 이렇게 넣으셔서 이렇게 벌려주시면, 네. 이건 어디 뭐 걸쳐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짝 들어주시기만 하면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거든요. 여기 안에도 보시면 머리카락하고 뭐 먼지들이 꽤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물청소 가능하겠습니다. 이 부분 물청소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어, 조금 더 분해를 해볼 텐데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단 별, 별 나사를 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사를 분리를 했고, 나사를 보니까 지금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이 여섯 개는 뭐 길이가 다 똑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하나만 길이가 긴데, 이 길이가 긴 것은 이쪽에 여기에 들어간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 잘 이렇게 옆으로 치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치워주시고, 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분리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뒤로 돌리셔서 보시면은 여기 이제 경계면이 보이시죠? 쭉 따라서 경계면이 있습니다. 여기도 경계면이 있고요. 이 경계면을, 어, 손으로 처음에 분리를 할 때는 분리가 잘 안 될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우리가 플라스틱 헤라 같은 게 있으면 좋겠지만, 뭐 저희 집에도 지금 구비된 게 없, 없어서 뭐 마땅한 게 없을까 해서 찾은 게, 어, 이거 마이크로 에스디 이제 그 담는 어댑터인데요. 이걸로 제가 틈을 조금 벌린 다음에 밀어서 커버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버가 분리가 됐습니다. 위에 커버. 뭐 이 같은 경우에도 뭐 물청소가 가능한데 크게 먼지가 있지는 않습니다. 네, 옆에 다 두, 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이제 위에 상단 커버를 분리하면은 이게 이거는 그냥 따로 고정되어 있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먼지들 많습니다. 이것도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물청소가 가능하고 이제 여기 안에 보시면은 이게 모터예요. 모터. 모터고 이 모터가 돌아가면서 이 축을 돌려주겠죠. 여기 이제 고무 벨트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게 마지막으로 우리가 롤러, 소프트 롤러를 뺀 축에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뭐 좀 더 분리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정도만 분리를 하시고 이 부분은 붓이나 아니면은 뭐 물티슈 정도로 청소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우선 소프트 롤러를 이제 청소를 할 텐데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머리카락하고 지금 끈 먼지들이 막 얽혀 있어서 그냥 잡아 당겨 가지고는 이거 잘 안 빠집니다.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효율적으로 이제 제거를 할 수 없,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 칼을 이용해서 어, 이게 이제, 이제 스크류로 이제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빨간색이 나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을 따라서 칼질을 쭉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렇게 머리카락들이 잘 빠지겠죠? 아, 제가 한번 요거 이제 칼 작업하실 때는 천천히 조심해서 작업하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머리카락은 제거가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일단 머리카락 제거하고 요거는 비누 같은 걸로 세척을 하면 되겠습니다.
소프트 롤러 쪽 세척이 다 끝났고, 그리고 건조까지 지금 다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이 롤러 같은 경우에는 진짜 건조를 깨끗이 안 해주시면은 어, 먼지하고 들러붙으면서 엄청 냄새가 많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조는 꼭 충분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재조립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우리 소프트 롤러 본체를 이제 중앙으로 놓으시고 이 유리 커버를 제일 먼저 넣어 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얹어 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떻게 끼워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기 때문에 그냥 얹어 주시기만 하면은 되고요. 이제 유리를 이제 얹었으니까 이거를 고정해 줄 수 있는 이 플라스틱 커버를 맞게 잘 넣어 주시면 되는데, 이 넣으실 때 좀 유의하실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뭐냐면은 여기 플라스틱 보면은 이쪽 중간에 뭔가 바깥쪽으로 이제 튀어나온 부분 보이시죠? 이 원형, 이제 반원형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여기 본체에 보시면은 여기 이 부분에 들어가셔, 들어가야지 체결이 깔끔하게 되거든요. 이게 앞뒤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뒤로 가 있는 상태에서 체결을 하려고 하면은 계속 위에 떠 있고 이제 체결이 안 되는 상황이 생기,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체결을 할 때는 이거를 좀 위로 올려준 상태에서 안에 이제 공간이 확보된 상황에서 체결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를 이렇게 위로 들면은 이게 밑으로 자동적으로 내려오게 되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조립을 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넣어주시고 한번 돌려도 보시고, 예, 부드럽게 잘 돌아가니까 체결은 잘 된 것 같고요. 이 상태에서 뒤로 돌려준 상태에서 제일 긴 거는 쪽에 여기다 넣어주시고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볼트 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퀴가 달린 커버를 넣어주시고 나머지 볼트 두 개를 마무리 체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트 체결은 완료가 됐고 이제 롤러를 달아주면 되는데요. 어, 롤러를 보면은 이제 한쪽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한쪽은 이렇게 쇠로 되어 있는 부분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구멍 뚫린 부분을 이쪽으로 먼저 넣어 주시면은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체결이 되고 이 상태에서 이제 롤러 커버를 씌워 주시면 되는데요. 넣어 주신 상태에서 일자 드라이버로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체결이 완료가 됩니다. 네. 체결이 완료가 됐고요. 제 마지막으로 덮개, 이 이제 잠금 장치가 있는 반대편부터 넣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반대편부터 넣어주시고, 예. 이 상태에서 이 잠금 장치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자, 이렇게 되면은 조립이 완료가 됐습니다. 조립이 완료가, 완료가 됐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본체를 연결을 해서 롤러가 잘 동작을 하는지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결이 완료가 됐고요. 동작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부드럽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분해하고 청소 그리고 조립까지 모두 마쳤는데요. 저는 최대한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고자 만들었는데 어떻게 다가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